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음, 다윗이 사울에게 여전히 쫓겨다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사울이 너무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오니까 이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갔다가 아, 그곳에서 이제 나가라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이 블레셋 지경에 와서 살고 있을 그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일 절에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이 소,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이 그일라라고 하는 어, 이스라엘의 땅에 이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그 땅을 장악하고 그 땅의 주민들의 이 수확물들을 다 뺏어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누구에게 전달되어야 될 이야기죠? 사울에게 전달되어야 될 이야기고, 사울이 왕이었으니 사울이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건져내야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왕은 어디 간데 없고 쫓겨다니는 다윗에게 이 소식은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성경이 암시적으로 누가 참 왕이냐, 사울이냐 다윗이냐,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질문하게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왕이기는커녕 쫓겨다니는 사람이고 자기 코가 석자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냥 넘어가도 될 터인데 이 다윗은 그냥 넘어가지가 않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 문제를 놓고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도탄에 빠져 있을 때, 블레셋의 이 수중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을 때 고민하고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내 문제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이 다윗이야말로 참된 왕이 아니겠습니까?
아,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도 그래, 네가 그일라를 돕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이런 분명한 다윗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마 다윗은 이 문제를 놓고 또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 의논을 했겠죠. 그게 이제 이 삼 절 말씀 아닙니까? 삼 절에 보니 다윗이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 의논을 했고, 근데 자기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의 대답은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지금 쫓겨다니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블레셋을 치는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참 여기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니 사람들하고 의논할 필요 없다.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셨지만 또 자기와 함께 하는 사람들, 막상 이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될 사람들, 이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의논하는 이 다윗의 모습. 그러니까 기도했다고 확신이 있다고 그냥 내 마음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성숙한 사람은 또 자기 공동체에 돌아와서 함께 의견을 물어보고 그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는 지도자, 이런 지도자야말로 참된 지도자가 아, 아니겠습니까? 아, 그랬더니 다윗이 아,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대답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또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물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조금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일어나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다시 기도했고 하나님은 확신, 분명한 확신, 일어나 가라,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아마 다윗은 다시 이 자기 공동체에 돌아와서 함께할 사람들, 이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될 사람들과 의논을 했겠습니다. 그리고 그 의논 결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 우리가, 우리에게는 지금 이것이 위험한 일이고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죽을 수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우리 동족인 그일라를 돌봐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의 이웃을 우리가 힘들다고 돌보지 않고 죽게 내버려 두는 것은 하나님의 뜻일 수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다윗은 설득했을 것이고, 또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랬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그일라를 돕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일라 주민을 구원했다.
어, 이렇게 오늘 이야기가 끝이 나고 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지 않습니까? 누가 왕인가? 여러분, 왕의 자리에 있으면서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이 백성은 안전에도 없고 어, 그 자기의 정적을 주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이 사울은 왕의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왕이 아니고 사람들로부터도 이미 지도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왕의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도망자의 자리에 있고 힘이 없고 위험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이웃을 생각했고 자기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자기와 함께하는 공동체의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서 그일라를 도와주었죠. 여러분, 이것이 참된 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통령도 아니고 도지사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고 구청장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작은 도움을 요청해 왔을 때 그것을 외면하면 사울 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작은 도움을 요청해 왔을 때 우리가 아무런 어, 직위에 있지 아니할지라도 우리가 도와주면 우리는 어, 그것이 대통령인 것이고 시장인 것이고 또 구청장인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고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에서 혹시 그일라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여러분의 이 손길을 내뻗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참된 왕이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다윗이 하는 행동이에요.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냥 자기가 넘겨버리지 않습니다. 일단 하나님께 먼저 묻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면 그것들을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같이 상의하고, 그리고 그것이 일치하지 않을 때는 다시 하나님께 묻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똑같은 마음을 주시면 자기 사람들에게 그것을 잘 설득해서 한마음이 되어서 전쟁하게 하는 것. 그럴 때 승리를 가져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잘하지 않을 뿐더러 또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또 마음을 주셨을 때 사람들과 의논하는 것을 믿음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천하의 믿음 좋은 다윗도 하나님께 기도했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같이 의논했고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는요, 기다리면서 설득했고, 그래서 함께 나가서 싸워서 승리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정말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과 의논하는 것입니다.
아, 지금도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웃이 우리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 우리가 그 손길을 뻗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 또 우리 성도들, 특별히 우리 참다운 교인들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그런 가운데서도 따뜻한 이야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임대업자들이, 임차인들이 장사가 잘 안 되니 가게세를 좀 내려준다는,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이번 달 임대료는 받지 않겠다. 관리비만 좀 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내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도와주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또 대구에 너무너무 힘든 일이 지금 있으니까 정부에서 손길이 필요하니까 의사들에게 좀 갈 수 있는 의사들이 있으면 나오시라고, 그러면 정부에서 최대한 대우해 드리니까 가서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말했더니 팔백 명이 넘는 의사들이 단시간에 모여서 지금 대구로 가서 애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왕일까요? 누가 왕일까요? 이런 것을 통해서 자기의 의를 내세우면서 다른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애쓰는 사울 같은 그런 사람이 왕이 아니라요. 다윗같이 손해가 보고 자기 공동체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위험에 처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 주님의 뜻이 이것이니 가는 이런 사람, 그 사람이 왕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참다운 교인들, 오늘 우리 모두가 왕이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울 같은 거짓 왕이 아니라 다윗 같은 참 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왕이 아니었고 쫓기는 과정에 있었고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지만 그일라 사람들의 도움을 외면하지 않았고 기도하고 자기 사람들과 함께 의논해서 그들을 도와주는 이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참다운 교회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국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온 바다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